형, 용이 형,
아,
용이 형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안 먹어, 너 먹어.
아, 뭐 시키게.
아이고.
아, 내가 시킬게. 뭐 먹자.
아, 안, 안.
아, 내가 나가야 돼, 형. 밥 먹고.
너 먹어. 나 안 먹어.
안 먹어? 아이고. 잘 거야, 그러면?
응. 돈까스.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내 거는.
어?
내 거는.
뭐 어떻게 설, 설명을 해줘.
아, 내 거는!
아니야, 그거 알아듣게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형 안 좋은 꿈 꿨구나.
너만 먹는 거야, 그러면 지금 또? 내 거 어딨어?
형 거 없지.
뭐 하는 거야, 자꾸 맨날.
형, 그러니까 형 조금 자.
형 속 안 좋아.
좀 더 자. 나 좀 기분 좋게 밥 먹고 싶어서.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아이고, 깜짝이야.
어? 야, 내 거도 좀.
돈까스 먹다가 싸대기는 처음 맞아보네, 또.
아, 아, 진짜 뭐야.
왜 이래 또 잘 자다가 이쁘게 자다가. 형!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행동이야, 또.
돈까스 먹는 행동에서
아니, 근데 돈까스 먹는 행동인데 내 돈까스는 어딨냐고.
안 먹는다며. 형 왜 이래 또.
야, 그러면 내 것도 하나 시켜줘야지.
아,
내 것도 하나 시켜줘야지. 아니면 형 좀 이따 일어나서 먹, 먹으라고 하나, 뭐 하나 시켜놔야지. 그 네 것만 쭉 시켜서 지금 또
잔다 그랬잖아, 형. 왜 그래? 에이, 또 장난치는구나.
장난 같아, 지금?
형 분명히 안 먹는다 그랬잖아.
안 먹는다.
그래, 봐봐.
야, 사람이 자고 있는데 안 먹는다고 할 수 있는데 그 당연히
생각났지? 안 먹는다고 한 거. 아니, 형이 분명히 안 먹는다고 했기에 난 그래서 내 것만 시킨 거지.
했기에?
해, 와, 벨기에도 아니고.
확 끼네, 씨.
아니, 왜 이래. 아니, 아니, 그래도, 아니, 형, 나 진짜, 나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너 자꾸 왜 그래 태길아. 왜 자꾸 엇나가. 나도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지금 이 하는 행동이.
분명히 내가 아까 전에 형한테 물어봤잖아. 밥 먹을 거냐고, 해장하자고.
아, 물어버릴까 보다 진짜. 씨. 이게 맞는 행동이야. 너 지금 맞,
아, 왜 이래, 진짜. 에이, 아니,
맞는 행동이 아니라 너 지금 맞, 맞는 것 같아 지금 이게.
아니, 뭐, 하이파이브도 아니고, 아, 왜, 에이. 아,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야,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자다가 봉찬 두드리는 소리를 날벼락 같은 게
봉창을 왜 또, 아까 배 기사님이 문 두들긴 소리야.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러면?
돈가스 하나 갖고 처먹는 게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
안 먹는다 그래서 내 거 식사 끼니 댁 챙기는 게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보통은 두 개 시키지 않아?
나는 보통이 아니야. 왜, 에이, 에이, 형. 형도 보통이 아니잖아. 나도 보통이 아니야.
<laughs> 야, 나 이 새끼.
아니, 이천이십삼 년 겨울.
야, 너 뭐 괴물이야. 뭐 이렇게 변했어.
아니, 내가 송강이야? 아니야. 형 기분 좋게 난 돈까스 먹고 싶어요. 예.
그래, 아, 아니 진짜, 아니 태길아, 자꾸 먹는 거 같다가 유치하게 이러지 말자.
형. 그러니까, 아니.
야, 누가 봐도 형 자고 일어났는데 냄새 풀풀 풍기면서 여기서 옆에서 돈가스 빨고 있으면, 야, 나는 안 빨고 싶냐 그러면?
아유. 안 빨고 싶다 그래서 안 시킨 거 아니야.
야, 그래. 그, 아니 보통은 두 개를 시켜놓고 형 일어났을 때 하나 먹어.
아이고. 분명히 나는 그래서 그럼 이따가 내 걸 시켜놔, 일어나서 먹을게 라고 했다면.
형이 잠깐 비몽사몽하고 있었잖아.
에이, 비몽사몽 안 했어 형. 아까 맨정신이었어.
뭐 동상이몽을 한 거야? 뭐, 뭐, 뭐 한 거야?
아니, 뭐 에그몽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 말은 형 몽정 안 했다.
몽정을 한 거야? 아니잖아. 안 했잖아.
몽정했어? 어.
야, 형, 그러면 하나 시켜도 올게.
에헤이.
형 일어나서 먹어. 아, 할 수는 없냐?
만약에 형이 돈가스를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잖아. 뭐 라면을 먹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짬뽕을 먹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내 맘대로 어떻게 또.
너가 먹으면 통일을 해야지.
에이, 메뉴는 각자가 먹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너 짜장면 먹을 때 그러면 나 어디 뭐 분식집에서 시키니? 같이 먹지 않아?
볶음밥을 좋아하잖아요, 형은.
그러니까 그거 한, 한 집에서 먹지 않아?
아니, 왜 이래.
진짜 네가 왜 이래요? 형 승질날라 그래. 이제 먹는 거 같다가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응. 아니,
형 진짜로 머리 뚜껑 씨발 왕뚜껑 마냥 열려 지금. 내, 내가 잘못한 거니 이게?
내가, 그럼 내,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씨발 내 거 하나 시키면 될, 될, 될 것을 왜 자꾸 형 막지게 좀 하지 마 태길아.
아니, 뭔 소리야. 에이, 형.
아, 형 진짜 열받으려.
형, 에이, 나 진짜 이제 웃으면서 살고 싶어요.
나, 이, 나 일어나면서 분명히 웃으려고 그랬어. 하루, 하루를 되게 즐겁게 보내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어?
알겠어. 아, 일단은 나 식사할게.
이게 무, 무슨 날벼락이냐?
아니, 나 이거 돈까스 불겠다.
아니 지금도 말하는데도 어? 그럼 형 뭐? 한마디를 안 해. 한마디로 씨발.
형,
아, 쌍놈의 새끼.
형 거 시켜놨어. 장난친 거야.
이러면, 야, 이러면 얼마나 좋아.
왜 이렇게 또 얼굴 붉히면서 해야 돼, 이렇게 티키타카를. 아니, 시키면, 야!
나 독한 놈이야.
야, 기분 좋게 그러면 아까 시켜놔서 빨리빨리 얘기를 해야지.
형, 나 보통 아니야.
어쩐지.
그거는 확인해줘 항상.
야, 나도 보통이 아니야.
알지?
내, 뭐 이거 뭐야? 나 내 것도 똑같은 거야?
아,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지.
응.
응. 뭐 김하고.
아, 노나 먹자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아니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냥 밥만 하나 추가했는데.
너 내가 족밥이냐?
아니 뭔 소리야 또.
야, 김이랑 빨라고?
돈가스는 형이 먹는다고 얘기를 안 했잖아. 형 몫을 시켜놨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처먹으라, 나 이거? 김이랑 밥이랑 그냥?
돈가스 먹는다고 했어? 말해줘봐. 아니 나 진짜 좀 이게 뭐 변호사가 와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건지 뭐 이게 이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아니 뭐 내가 가수가 된 이유도 아니고 자꾸 이유를 이렇게 물으려고 하면은 내가 존재의 이유는 뭐 그 나도 모르겠지만
야, 존재의 이유에 뭐야? 어? 야, 그러니까 형은 김이랑 밥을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돈가스를 빨면 되는 거고.
왜냐면 왜냐면 형이 아까 전에 어 내 것도 시켜라고 했다면 그랬더라면 그랬더라면 시켰을 거야. 치즈 돈가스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랬다라면이 아니라 같이 있는 한 공간에서 그랬다라면이 아니면 아닌 거야 그냥? 그러면 너는 돈가스 빨고 있고 나는 그냥 김이랑 밥이랑 빨면 되는 거야 그냥?
분명히 형이 아까 그랬어. 나는 안 먹을 거라고. 너 먹으라고.
야, 보통은 동, 동생이,
난 보통이 아니야. 경고야 이건. 난 보통 아니에요.
그러니까 니만 처먹으면 그냥 입구형이 들어가면 끝이야?
형이 일어나면은 그때 다시 뭐 다른 메뉴로
아니, 말대꾸를 하지 말라니까 그냥.
말색 아니야 그 뭐, 뭐, 아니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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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아니 모기 있어 모기 있어 모기 없잖아요.
뭐야? 이 새끼가 형한테 나 목이 있어! 안 먹어, 씨발! 저놈의 새끼가, 이씨. 왜 이렇게 미우지만 골라서 해! 미, 미놈의 새끼 마냥! 그니까, 이 씨발!
다음
이렇게 시켜놨잖아. 꼭 이렇게 시켜놨으면서 꼭
좀 이거
식었겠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잘못 왔다. 이거 아닌데 함박스테이크 아 아니 아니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전화해야 돼.
아예 됐어, 됐어, 줘. 아니, 네, 그냥. 아, 그냥 내더라고, 병신아.
아니 이거 전화해야 돼.
아, 태길아.
와. 와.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줬으면 좋겠어. 나 진짜. 야, 형이 너무 저기 같잖아. 무슨 바라는 거 마냥 그런 거 같잖아.
와. 내 마음 알지?
그래?
오, 맛있어요?
음, 맛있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형, 이거 돈까스 내가 샀으니까. 커피 시켜.
오케이. 오늘은 기분이야. 커피 시킬게.
두 개 시켜.
하나만 빨어.
디저트 시켜.
뒤져, 진짜.
커피 시켜.
알았어, 그냥 얼른 먹어.
디저트 시켜.
아?
와플 시켜. 오오오오.